안녕하세요. 물고기사냥꾼 유헌터입니다. 제가 이제 한 3일 뒤에 친구랑 2박 3일 낚시, 처음으로 2박 3일 낚시를 가는데 또 가려면은 지렁이가 잔뜩 필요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공원으로 지렁이 잡으러 나왔습니다. 지금 한 나온 지 15분 됐는데 저 혼자 오면 많이 못 잡습니다. 요만큼 한 5번 갖다 넣었는데 강헌터가 어디 있나? <laughs> 강헌터님 좀 저기 있다. 여러분, 저게 지렁이입니다. 바로 보이시나요? 어. 야, 뭐야 그거? 뱀 아니야? 이리 와봐. 얼마나 잡은지 구경 좀 하게. 지렁이 사냥꾼. 와우. 와우. <laughs> 딱 30분만 잡겠습니다. 한 이틀 쓸 거 잡고 가겠습니다. 잠깐 지렁이 헌터의 실시간 사냥을 보겠습니다. <laughs> 야, 그 손에 그거 뭐야? 와, 고수는 한 손으로도 그냥 뽑아내네. 이야. 강헌터님, 여기에 넣어주세요. 또 있어?
그냥 다 지렁이야.
야, 너 모기 물리겠다. <laughs> 아, 좋다. 특대! 다 특대야, 다 특대. 이야. <laughs> 미쳤다, 미쳤다. 한 30분 잡았는데 강헌터 캐리 했습니다.
미쳤지. 오빠 이거 근데 한 10만 원치 넘는 것 같은데 이 정도 크기 사이즈면?
아이, 그만해.
뱀이라 내가 아까 뱀 잡았다 했잖아. 이 정도 사이즈면 오빠 지금 나한테 한 20만 원 줘야 될 것 같은데? 상태 봐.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얘 보이냐고 얘.
야,
얘.
좋다. 그거 800원짜리다 그런 거.
이거 봐.
고마워.
돈 줘. 가자 집에.
여러분, 강헌터가 잡아준 말지렁이를 가지고 낚시를 또 나왔습니다. 오늘은 너무 늦게 끝나가지고 다 피니까 어두워졌어요. 아니구나, 아직 다 안 폈습니다. 10대 남았는데 빠르게 또 세팅해보겠습니다. 오, 벌써 벌레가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던진 지 5분 만에 잡았는데. 별로 안 큰가 보다. 제자리에서 까딱까딱 하는데. 오, 야. 오, 야. 오, 뭐야? 장어요, 뭐야? 장어요? 장어요. 장어요. 요, 사이즈 좋다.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여러분, 저 분명히 장어를 3마리 잡았거든요. 근데 이 삐꾸통을 열어놓고 잠깐 투척하러 간 사이에 한 마리가 사라졌습니다. <laughs> 와, 그 사이에 나가가지고 물속으로 빠진 것 같아요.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아, 이제 문 닫아야지. 아이, 드디어 오셨나?
늦었나요?
<laughs> 아이, 반가워. 악수 좀 해요.
아니, 내리고서는.
빨리 내려. 친구 왔다고 또 입질하네.
어디라고?
기다려봐. 그 오른쪽 거.
이거?
그거 그렇지. 뒤로 한번 싹 제껴. 채. 그렇지. 가만. 묵 찍어요? 묵 찍었지?
오야, 씨.
뒤로 한번 쭉 당기고. 그렇지. 야, 이제 묵 찍었지?
야, 이씨.
뭐? <laughs>
야, 어디까지 던져놨까 2시간 동안 감아도 안 와?
아까 묵직하게 툭 떨어. 아, 에?
뭐요? 없어?
좋다. 오.
이렇게 해야 힘을 못 써, 얘네들이. 아주 작은 거야.
오오오, 있다, 있다.
작아요.
애장하네. 완전 애장하네.
이야. 이건 살려주자.
그래요?
아, 이놈은 바로 살려줄게요. 가시오.
우와.
야, 일로 왔어.
간다, 간다. 예.
현재 시간 새벽 1시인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차 트렁크에서 삼겹살 좀 구워 먹겠습니다. 죽인다, 야. 이거 집죽한 놈 더 올려. 이렇게. 에? 그래요? 딱 쌈장에다가 파김치 딱 올리고. 야, 파김치 죽인다.
맛있어?
파김치 올리고.
파김치 싹 올려갖고.
야, 파김치 맛있다.
파김치 들어가지고.
어때요? 아, 아침 자들빵.
질이 크긴 하다. 이야, 씨. 우와.
장어가 물었다가 이것도 좀 신기하다. 야, 뭐요? 왜? 어? 장어야.
오늘 낮까지 장어 낚시를 해봤는데 총 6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는 삐꾸통에서 나가고 아침 자동방으로도 한 마리 잡았는데 그거는 작기는 하지만 죽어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날을 새가지고 너무 졸립니다. 바로 나무 밑 여기다가 텐트 치고 잠 좀 자겠습니다.
얼른 자자.
야, 밥 잘 됐나? 요! 밥이 다 됐는데? 장어 봐. 오늘 장어덮밥 어때요?
너무 좋지. 뭐야, 새우야?
<laughs> 살았어.
어휴. 맞죠?
어이구. 자, 누룽지예요. 마무리로 누룽지 먹고 혹을 싹 달래보자고.
그럴듯해요. 오늘의 점심 메뉴는 바나무로 지은 밥에다가 장어덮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큰 놈으로 가져가.
양념 잔뜩 묻은 놈으로.
이런 게 맛있어.
알아서 할게요.
이건 너 이거.
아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플레이팅하기 쉽지 않네. 이렇게
내가 더 이쁘지 않냐?
내가 더 이뻐.
잡숴봐. 아, 먹어보자. 왜 이렇게 맛있냐? 야.
와.
<laughs> 살게요.
장사하자.
와, 진짜 부드럽지. 저 일반 장어덮밥이랑 어떻게 차이가?
비교가 되나?
아, 왜 화를 내요?
밥도 잘했어. 부지런히.
아, 있나? 오늘은 몇 마리 잡을래?
딱 네 마리만.
두 개만 나왔으면 밥이 딱 적당하게 됐어. 이제 반찬 없어도 돼요.
반찬이 뭐가 필요해요? 이게 완장.
아이고.
망고스거리?
더 있어?
나중에 여기다 숭늉 한번 끓여봐.
왜 나중에요? 밥 먹고
그러니까 밥 먹고 지금 봐요. 우리 군대 있을 때도 해먹었잖아.
난 안 해봤어.
나도 안 해봤어. 아, 덮밥 괜찮다. 이게 진짜 맛있다.
꼬챙이 구이 맛있는 거야?
역시 밥이 들어가요.
아,
이거 저 묻었는데 상관없지?
없어.
야, 밥 좀 더 먹어. 다 먹었다, 얘.
뭐?
됐어. 약간 매워. 요리 잘한다.
내가 누군데?
<laughs> 병신 아니야?
맞아요.
밥이랑 같이 먹으면 별로 안 느끼하다.
소스가 좋아. 저거 카페 가야
네? 앞에 가서.
카페 한번 하고. 아, 이제 살 것 같아.
확실히 다르긴 하지.
초밥집에서 먹는 건 좀 이상해.
저는 바다장어 아니야?
아니, 민물장어도 있는데 이상해 맛이.
비싸, 너무 비싸.
네? 7마리요? 다 먹고 있어 지금.
응.
뭐?
좋나?
<laughs> 껍데기.
누룽지 숭늉 저거.
저거 뭐? 저거 뭐?
야!
아이 좋다. 아이 누룽지 좋다.
내가
아니 왜 웃어?
미친놈이세요?
아니 더럽게 그 바닥에 뱉어.
어디 저 식당에서 먹는 거
아, 진짜 몇 시인가?
1시 반 정도 됐을 것 같아.
카페에서 한 2시간 있다가 자리 지리는데 한번 찾아볼까?
2시간이나 있어? 아, 그래. 서치를 좀 아니면 좀 더 넘어가도 되고.
맵으로 저기 모퉁이 자리, 모퉁이 자리 있거든? 보고 올래 지금 이거 들고 와서?
밤이 깊어도 떠나는 사나이, 장어를 찾아 떠도는 유헌터. 검은 피부 짧은 머리 수염 휘날리며 강과 바다를 누비는 그의 발걸음, 장어를 향한 열정 누구도 막지 못해. 낚싯줄 하나로 세상을 낚는 사나이 유헌터, 물고기의 사냥꾼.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그의 눈빛. 유헌터, 장어에 미친 사나이. 오늘도 어딘가에서 장어를 낚는다. 장어를 찾아 떠돌아다녀 비바람도 그를 막지 못해. 장어를 향한 그의 집념은 불꽃처럼 구부러진 낚싯대 터질 듯한 가슴, 오늘 밤도 장어를 부른다.
유한타 물고기의 사냥꾼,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그의 눈빛. 유한타 장어에 미친 사나이. 오늘도.